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신코치입니다. 어, 저 오늘 영상은 저기 뭐냐 그 스케줄, 선수들을 인터벌 스케줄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어, 오늘 그 성남시청 김연아 선수랑 또 다른 마스터즈 한 분이랑 이렇게 스케줄을 할 건데, 어, 여러분들 스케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잖아요. <laughs> 나만 궁금한가? 아무튼 오늘 <laughs> 체조부터 시작을 해서 체조부터 시작해서 체조, 그리고 워밍업, 그리고 인터벌 트레이닝, 그리고 정리운동, 정리 스트레칭, 요까지 쭉, 뭐 상세히는 또 못, 못 보여드리고 저희도 또 지금 훈련으로 온 거라 상세히는 못 보여드리지만 아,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구나 정도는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들어갈 스케줄은 사백, 이백, 사백, 삼 세트입니다. 어, 페이스는 지금 사백, 이백, 사백인데 회복은 이백 미터예요. 이백 미터. 이백 미터고, 어, 사백 미터를 칠십, 한 삼 초, 사 초 정도 페이스. 킬로미터로 따지면은 일 킬로미터당 삼 분 오 초 정도인가요? 네, 삼 분 오 초. 삼 분 삼 초에서 삼 분 오 초 정도의 페이스. 칠십이 초가 삼 분 후렛이니까, 어, 이 초씩 플러스하면 삼 분 오 초 정도의 페이스로 사백 미터 뛰고 이백 미터를 구십 초 회복을 할 거예요. 구십 초 회복하고 또 이백 미터를 칠십오 초에, 칠십삼 초의 반, 칠십삼 초의 반인 삼십칠 초 뛸 겁니다. 삼십칠 초 뛰고 또 연장으로 해서 이백 미터를 또 구십 초로 회복을 간 다음에 또 사백 미터 칠십삼, 사 초를 뛸 겁니다. 뛰고 나서 바로 멈추는 게 아니고 끝나고서도 바로 다시 또 구십 초 회복 조깅까지 간 후에 끝나는 거고, 거기 끝나면 그게 한 세트, 요게 한 세트고 요거를 총 삼 세트 반복할 겁니다. 어, 삼 세트를 다 보여드릴 순 없고 한 세트를 하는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어, 저렇게 달리는구나 한번 보시면서 재밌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어, 쭉 이어서 어떻게 훈련 진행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너 체조 안 해도 돼? 어?
네, 아까 했어요.
지금 김연아 선수가 찍고 있어가지고. 체조하시죠? 네. 저 이제 올리는 거 찍는 거. 네? 저희, 저 맨날 밴드 올리는 거. 아.
아, 여기서 하나 말씀드릴 거는, 어, 운동 시작 전에는 관절을 돌려주는 체조로 해요.
네.
체조 위주.
음.
여러분도 같이 들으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운동이 끝났을 때는 늘려주는 스트레칭. 보통 운동 시작 전에는 동적 스트레칭을 하고, 운동 끝나고 나서는 정적 스트레칭. 왜냐면 동적 스트레칭에서 이제 달릴 때 그런 퍼포먼스가 나오게끔, 원래 계속 올렸던 그 일곱 가지 동작 하고 해야 되는데 오늘 시간이 없어서. 그리고 지금 제가 하는 체조는 평소에 제가 계속 가져가고 있는 체조 루틴입니다. 아래서부터 위로, 발목 돌리기부터 무릎 돌리기, 그리고 늘리기. 어, 사이클 그거 페이스, 페이스 이십팔 정도 나왔어요.
사이, 사이클이요. 어.
그거 칠십 킬로미터 탄 거.
네. 아, 대단하시네. 그래도. 잠재적 능력이 있으시네.
아니, 처음에 이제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뭐냐, 앞에는 이렇게 타고 가는데 <laughs> 저는 막 이렇게 타고 가는 거예요.
저도 그랬어요.
어, 뭐지? 이러면서 처음에 이제 기어 변속을 한 번도 모르니까. 근데 이제 돌아올 때는 좀 배워가지고 이제 내리막 쏘고 올라갈 때는 이제 밑, 그 뭐냐, 그걸 타고 가잖아요. 속도를 받아서 올라가는데 그때 이제 기어 변속을 바로 바꾸는 게 아니고 이제 타고 리듬 계속 가져가다가 힘들면 바꾸고 바꾸고 그렇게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걸 조금 배워서 이제 후반에는 좀 따라가고. 근데 제가 이제 듀애슬론도 할 예정이라 사이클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laughs>
오늘 여기 안에서 안 하는 거예요?
네?
안에서?
아, 저 바깥에서 할 거예요. 자, 체조 끝! 자, 워밍업 가는 중입니다. 워밍업. 조깅. 자, 오늘 스케줄할 김연아 선수. 기분이 어떠십니까?
긴장돼요.
아, 몸이 좋으면서 왜 그래요?
아니에요.
자, 또 한 분 오십니다. 가시죠!
이거 흔들림이 심하네. 조깅. 자, 그럼 조깅하고 오겠습니다. 네, 자, 워밍업 삼 킬로미터 진행했습니다. 어. 네, 자, 뛰시는 분들 좀 계시고, 어, 저는 보통 워밍업을 삼 킬로미터 딱 하고 질주, 대시 두 개 정도 하고 스케줄 들어갑니다. 자, 운동장 스케줄 사백, 이백, 사백입니다.
예, 아, 지금, 아, 일단 이 훈련이 굉장히 오랜만에 해서 상당히 떨리는데요.
자, 임하는 각오는 어떠십니까? 네, 네,
지금, 어, 또 신코치님께서 이런 좋은 세션을 열어주셔가지고 저는 항상 훈련을 맛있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열심히 해보시죠.
아, 그리고 우리 슈퍼스타 김연아 선수도 같이 함께해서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자, 김연아 선수 오늘 훈련 임하는 각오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저 안 해요.
안 해?
네.
비싸게 구네요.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각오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아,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어, 이렇게 뛰어보는 게 처음인데 아, 신코치님 따라서 한번 최선을 다해서 어, 죽기 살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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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시죠. 이제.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번째.
있는 매장에 있는 친구예요.
맞아, 그건.
제 생명수. 약. 비씨, 이거 비씨인가?
자, 정리 조깅 갑니다. 자, 김연아 선수 얼굴 안 나옵니다.
네? <laughs>
오늘 어떠셨어요, 몸 상태가?
저요?
예.
못할 줄 알았는데 한 세트 하고 두 세트가 더 쉬웠고 어, 뭐라 해야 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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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몇 초 뛰셨어요, 사백?
저 육십구요.
오, 상당한데요, 스피드가?
<laughs> 네, 근데 진짜 다리 말리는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오늘.
어, 몸이 상당히 좋으십니다, 지금.
네.
이게 다 누구 덕분이에요?
저희 신 코치님 덕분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 들으셨죠? 저한테 오시면 잘 뛸 수 있습니다. 문의는 디엠 받겠습니다. 자, 이상 저희는 몸 풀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 스트레칭하고 훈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칭. 아, 훈련 끝났을 때는 늘려주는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이렇게 유연성이 없나?
뻣뻣.
원래 유연성이 없어가지고. 자, 여러분들 지루하시니까 이렇게, 이렇게 늘려주는 스트레칭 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끝! 끝, 끝.
끝.